여러분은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 전혀 눈에 띄지 않던 친구가 시간이 지나 몰라볼 만큼 멋진 모습으로 나타나면 어떤 느낌일까요? 마치 미운 오리가 백조로 탈바꿈한 것처럼 환골탈태한 모습, 행동 하나하나가 있어 보이고 폼이 나는 그런 모습이라면요. 아마 없던 존중심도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괜히 그 친구가 뭘 걸쳐도 명품 같아 보이니까 따라 입고 커피도 꼭 같은 걸로만 마시고 그렇게 친구들 사이 유행과 트렌드를 선도하는 소위 인싸 대접을 받을 거예요. 머릿속엔 억울하면 출세해라, 이런 말이 슬그머니 떠오를지도 모르지만요. 그런데 이런 현상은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만 보이는 게 아니고요. 해외에서 다른 나라를 바라보는 시각도 다르지 않답니다. 특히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온 한국을 바라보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그러한데요. 요즘은 한국에선 별것도 아닌 사소한 부분 하나하나까지 호들갑을 떨고 놀라워하며 과거와는 판이하게 다른 시각으로 받아들이는 외국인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볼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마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말하고 듣는 말 중 하나겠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국 사람들이 손에 아아를 들고 마치 배터리를 충전하듯 쉴 새 없이 들이키는 모습, 그리고 영하 십 도의 한겨울에도 얼음 동동 떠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기는 모습. 한국에선 어딜 가도 일상적인 광경이지만 외국인들은 마치 남극에서 에어컨을 틀거나 열대 지방에서 히터를 켜는 심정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전 세계 일 인당 평균 커피 소비량은 일 년에 백삼십이 잔, 한국인 일 인당 평균 커피 소비량은 무려 삼백오십삼 잔이죠. 재미있는 건 한국 커피 소비량에서 믹스커피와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비중이 압도적이라는 것. 그리고 이 두 가지는 한국을 벗어나면 구경하기도 어렵다는 사실이죠. 실제로 커피를 즐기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아이스 커피 자체를 마시지 않는데요. 낮 기온이 사십 도를 웃도는 중동 지역이나 중남미 열대지방조차 커피에 얼음을 넣기는커녕 뜨거운 커피를 그대로 마시는 게 일반적이죠. 또 프랑스와 이태리 등을 비롯한 유럽 지역에선 에스프레소 등 뜨겁고 진한 커피를 마셔야 제대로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다는 인식이 있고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는 커피를 묽게 희석해 양만 잔뜩 불린 것이라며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죠. 여기에 얼음까지 잔뜩 넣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아예 커피도 아니라 여겼고요. 하지만 한국에 다녀간 외국인들이나 한류의 영향으로 어느새 이런 시각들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체감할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 지낸 경험이 있는 프랑스인 살로메 씨는 이렇게 말하죠.
몇 년 전 처음 한국에 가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얼음을 잔뜩 넣은 커다란 커피컵을 손에 들고 다니는 모습은 정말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얼음이 녹은 커피를 계속 들고 다니며 마시는 것도 이해할 수 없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 사람들이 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는지 알 수 있었죠. 오후 여섯 시가 넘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프랑스와 달리 한국은 저녁부터 진짜 하루가 시작된다고 할 만큼 밤이 다이나믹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 몸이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원하더라고요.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 얼음 잔뜩 섞인 물탄 커피를 큰 컵에 들고 마시는 게 익숙해졌죠. 프랑스 친구들은 내가 그런 말을 하면 은근히 비웃고 한국 사람들은 진짜 커피도 모른다고 무시하곤 했지만요. 프랑스로 돌아간 이후 파리 시내 별 다방에서나 볼 수 있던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코리안 스타일 커피라면서 판매하는 곳이 늘고 있고요. 친구들은 진짜 한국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이 맞냐면서 한류 팬들과 섞여서 마시고 있더라니까요.
커피도 아니라고 무시할 때는 언제고 말이죠.
프랑스의 커피에 대한 이야기는 뒤에서 좀 더 설명할게요. 이렇게 한국에 대한 인식과 태도가 바뀌는 흐름은 정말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서 자국과의 차이를 느끼며 실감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을 동등 그 이상의 존재로 인식하게 만드는 경험이죠. 일 년간 한국에서 지냈던 셀리아 씨의 이야기예요. 한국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세세한 것 하나하나까지 사용자 편의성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이었어요. 프랑스의 식당, 카페, 상점에서 손님은 어디까지나 대가를 지불하고 교환하는 존재 그 이상은 아니에요. 마치 내가 너를 위해 물건을 준비했으니 고마워해라. 이런 태도가 지극히 당연하고요. 식당 종업원은 너를 위해 음식을 날라다주는 내게 고마워하고 별도로 부르면 팁을 준비해라. 이런 느낌. 그래서 한국 음식점에 갈 때마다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산더미 같이 쏟아져 나오는 밑반찬을 부르지도 않았는데 끊임없이 리필해주는 모습, 수납 공간에 젓가락과 냅킨이 들어있는 편리하고 기발한 식탁, 벨만 누르면 순식간에 달려오는 종업원, 심지어 호출하는 목적까지 따로 표시되어 있는 멀티벨을 보고 이 나라는 도대체 얼마나 편리해야 성에 차는 건지 감탄하면서도 기가 막힐 지경이었죠. 한국 어딜 가도 이런 세세한 것들이 모여 프랑스와 너무 큰 차이를 실감하게 했죠. 큰 벽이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요. 프랑스로 돌아가 며칠 지나지 않아 난 레스토랑에서 크게 화를 냈어요. 성의 없고 뻔뻔하고 불편함으로 가득했으니까요. 매일 이런 차이를 실감해야 한다는 게 더 화가 난다고요. 이처럼 우리 눈에는 대수롭지 않은 것도 외국인들이 강한 인상을 받고 놀라는 이유는요. 과거엔 한국에 대해 우월감을 가지면서 은근히 깔아보거나 동양의 특이한 사람들이라는 시각이었다면요. 한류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경제적, 군사적인 부분까지 한국의 위상이 크게 올라가면서 이제는 한국만의 아이덴티티, 독자적이고 세련된 문화로 인정하고 눈 높이를 높이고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에겐 별것 아닌데 그들에겐 별것처럼 보인다고 할까요?
그 과정에서 편의성과 효율성에 두드러지는 차이를 더 실감하고요. 이런 시각의 변화가 물탄 얼음커피에서 한국 스타일 아이스 아메리카노 문화로 받아들이는 자세를 바꿔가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한국에서 경험한 일에 대해 외국인들이 새삼스럽게 놀라고 감탄하는 이야기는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많이 공유되는데요. 그중 재미있는 반응 몇 가지 골라볼게요. 한국엔 정말 풍경과 인테리어가 멋진 카페가 너무 많아요. 최첨단 도시 속에 숨겨진 환상의 섬처럼 말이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있으면 아무래도 상관없는 것처럼 보여요. 항상 텀블러에 아아를 가득 담아 쉴 새 없이 마시면서 아무리 멋진 곳에 가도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이러더라니까요.
내가 한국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던 것. 엄청나게 추운 날 맨발에 크록스를 신고 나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들고 오늘 너무 춥지 않냐고 말하는 한국 친구들.
그냥 따뜻한 커피 마시고 양말을 신어달라고.
그런데 그 다음 겨울엔 나도 슬리퍼 신고 아아를 마시고 있지 뭐야.
내가 한국에서 생각도 못한 편리함과 배려를 느끼며 감탄할 때마다 한국 친구들은 별걸 다 호들갑이라는 반응을 해요. 지하철에서 와이파이에 감탄하고 있을 때는 나를 르네상스 시대에서 온 사람처럼 쳐다보더라니까요. 한국 사람들은 곳곳에 숨은 디테일과 편리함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것도 불편하다고 바꿔야 한다고 하면서요. 대체 이 사람들은 어디까지 앞을 보고 가는 걸까요? 아마 몇 년 후에는 한국과의 차이가 얼마나 더 벌어져 있을지 우울하네요. 시간이 갈수록 한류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보는 모든 것이 될 수 있다는 말이 현실화되고 있죠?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걸 피부로 실감하는 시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니까 아아가 떨어지면 불안하신 분들, 카페인 중독에 시달리지 않도록 적당히 조절하면서 마시기 바랄게요.
네, 프랑스에선 커피가 식으면 더 이상 마시지 않습니다. 다시 데워달라고도 안 하고 그냥 버리거든요. 커피 이퀄 뜨겁고 진한 에스프레소라고 생각하니까 걔네들이 느끼는 아, 비유를 하자면 얼음 동동 띄운 동치미 국물을 물 잔뜩 넣고 뜨겁게 데운 다음 이게 한국의 맛이구나 하는 느낌. 그러니까 보통의 프랑스 카페에서 아이스 커피 아 주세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 Café à l'eau glacée. 발음이 좀 후진 거 양해해주세요. 대충 큰 사이즈로 얼음을 넣은 커피를 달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면 커피 향이 나는 알 수 없는 무언가가 나옵니다. 커피 믹스에 물을 한 바가지 붓고 얼음 한 열 개 띄운 것보다 더 괴상한 맛이죠. 그런데 요즘은 별다방에 안 가도 한국식 아이스 아메리카노 파는 곳들이 점점 늘어난대요. 한류 팬들 수요도 꽤 있다고 하고요. 과거 우리가 어린 시절 미국이나 독일, 영국에서 온 거라면 선망의 대상이 되고 관심을 보이던 것과 비슷합니다. 영국에선 이렇게 안 돼. 이게 한국에선 이렇게 안 돼. 한국 사람들은 전부 이거 마신대. 이걸로 바뀐 거죠. 격세지감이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요. 사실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유럽의 최전성기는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후 현상 유지를 반복하며 천천히 쇠퇴하고 있는 상황이죠. 반면 한국의 전성기는 현재 진행형, 매일매일 전성기를 갱신해가고 있죠. 대체 언제가 최전성기인가? 이건 전문용어로 며느리도 모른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에서 발표한 군사력, 경제력, 문화 모든 요소를 종합평가한 한국의 국력은 세계 육 위. 헬조선, 헬조선 하는 인간들 이제 명분도 없어요. 무시할래야 무시할 수가 없는 위치니까 한국에 대한 시각이 바뀔 수밖에 없죠. 국력이 깡패니까. 불과 삼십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미운 오리에서 화려한 백조가 되어 세계 속에 당당히 자리 잡은 한국. 과연 일 년 후에는 또다시 새롭게 발전한 한국에 대해 제가 영상에서 어떤 말을 하고 있을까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거나 Super Thanks를 통한 후원도 가능합니다. 멤버십 회원으로 인한 수익은 모두 어려운 이들에게 기부하고 있고요. Super Thanks로 후원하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로 내용을 참조하셔서 직접 후원할 금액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Super Thanks로 후원된 금액은 전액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하고 있습니다.